욥기 32장은 욥과 세 친구의 긴 논쟁이 마무리된 뒤 새로운 인물 엘리후가 등장해 전환점을 만드는 장면입니다. 엘리후는 람 족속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로 나이가 어려 그동안 발언을 삼갔지만 이제 입을 엽니다. 그는 욥과 친구들 모두에게 분노했습니다. 욥에게 화가 난 이유는 욥이 하나님보다 자신을 더 의롭게 여긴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며, 친구들에게 분노한 이유는 욥을 제대로 반박하지 못하면서도 무조건 정죄했기 때문입니다. 긴 시간 동안 침묵하며 경청하던 그는 속에 차오르는 말이 마치 봉해진 포도주통이나 터지려는 새 가죽부대처럼 폭발할 듯하여 결국 발언하게 됩니다. 엘리후는 지혜가 단순히 나이나 경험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 곧 전능자의 숨결에서 비롯된다고 강조합니다. 그는 어른이라고 반드시 지혜롭거나 노인이라고 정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다라고 단언하며 참된 깨달음은 인간적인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주시는 은혜임을 밝힙니다. 또한 그는 사람의 눈치를 보거나 영광을 돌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며 진리를 말하겠다고 선언합니다. 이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만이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바른 말을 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32장이 주는 교훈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듣는 자세의 중요성입니다. 엘리후는 오랫동안 경청한 후 발언했습니다. 공동체 안에서도 다양한 연령과 배경의 사람들이 서로의 말을 존중하고 끝까지 듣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둘째, 지혜의 참된 근원입니다. 우리는 학력이나 연륜을 존중해야 하지만 진정한 지혜와 통찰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에서 옵니다. 하나님의 영을 의지할 때만 올바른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셋째, 겸손과 분별력입니다. 엘리후는 새로운 시각을 제시했지만 그의 말도 욥을 위로하기보다는 논쟁에 가까웠습니다. 사랑과 위로로 서로를 세워가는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어야 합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의 말은 사람을 살리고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도구가 될 것입니다. 아멘.